아시아 강국인 일본과 이란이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카타르 아시안컵 십육 강에서 격돌하게 됐습니다. 두 개의 우승 후보가 맞붙게 되었습니다. 이란은 일 일 새벽 한 시 한국 시간에 카타르 도하의 압둘라 빈 칼리파 스타디움에서 개최된 십육 강 대결에서 시리아와의 경기에서 승부차기 혈투 끝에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연장 백이십 분 동안 일 일로 비겼지만 승부차기에서 오 삼으로 이겼습니다. 이로써 이란은 아시안컵 팔 강에 진출하게 되었고 상대는 다른 우승 후보인 일본입니다. 아시안컵이 시작되기 전 스포츠 전문 스코어 구십에서는 일본이 이십팔 퍼센트로 일 위, 이란은 십일 퍼센트로 네 번째로 높은 우승 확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따라 두 팀은 최대 우승 후보로 꼽혔으며 이러한 상황에서 팔 강에서 맞붙게 되었습니다. 이란과 일본 간의 팔 강 대결은 다가올 삼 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란은 조별리그에서는 경쟁 상대들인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팔레스타인, 홍콩과의 세 경기에서 전승하며 가볍게 통과했습니다. 그러나 십육 강에서는 시리아와의 경기에서 큰 고비를 맞이했습니다. 이란은 피파 랭킹에서 이십일 위로 시리아, 구십일 위를 크게 앞섰지만 격렬한 경기를 펼쳐 승부차기까지 진행한 끝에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이란은 이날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채택하여 사다르 아즈문, 에이에스 로마과 메흐디 타레미, 에프씨 포르투를 공격진에 세웠습니다. 이에 대한 시리아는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헥토르 쿠퍼 감독 아래에서 경기에 나갔습니다. 이란의 초반 압박은 아즈문의 활약으로 나타났고 전반에서의 골 시도와 슈팅은 높은 수비 수준의 시리아 골키퍼로 막혔습니다. 경기는 이란의 선제골로 시작되었습니다. 전반 삼십이 분 페널티 박스 안에서 타레미가 시리아 수비수와의 부딪힘으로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이를 성공시켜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후반에는 시리아가 동점골을 기록하며 경기가 뜨겁게 전개되었습니다. 특히 이란 선수 타레미가 후반 삼십육 분에 옐로카드 누적으로 퇴장당하면서 남은 시간 동안 열 명으로 경기를 이어가야 했습니다. 이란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연장전에는 실점하지 않고 승부차기에서 다섯 명의 키커가 모두 성공시켜 팔 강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결국 이란은 팔 강에서 일본과의 대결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